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장 이십일 절 어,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어, 정금이더라. 자, 우리 이제 그 이십일 장에 들어서면서 하늘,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어, 이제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 예루살렘의 어, 빛깔이 어떠한지, 또 그 예루살렘의 문과 성곽이 어, 어떠한지, 그리고 그 규격이, 그러니까 그 크기가 어떠한지, 또 그리고 그 성곽을 이루고 있는 열두 기초 보석이 무엇인지 쭉 나왔는데요. 오늘 이제 문에 어, 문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문의 재료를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제 그 성 안으로 보이는 길의 재료를 이제 소개하고 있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문은 열두 개의 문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문은 어, 진주인데 각 문이 한 개의 진주로 돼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진주가 얼마나 큰 것입니까? 진주 한 개로 문이 돼 있다고 하면 얼마나 큰 진주이겠습니까? 자, 어, 성경에 보면 값진 진주 비유가 있죠. 어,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살 가치가 있는 값진 진주를 어, 발견한 사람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천국 문이야말로 우리가 전부를 팔아서 살 가치가 있는 바로 그 값진 진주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 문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면 어, 모든 것을 그것도 기쁨으로 팔 가치가 있는 것임을 어, 어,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별로 못 느낄 줄 모릅니다. 그러나 그날 그 진주문을 들어가게 될 때, 야, 내가 이 인생에서 천국을 위해서 희생했던 것이 사실은 뭐랄까요, 너무너무 다행스럽고, 근데 더 할 수, 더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절대 후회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어, 값진 진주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자, 문 안쪽에 보면 이제 길이 쫙 펼쳐져 있잖아요. 어, 근데 이 길을 보니까 어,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맑은 유리라는 것은 온전한 회개를 상징하고 정금이라는 것은 불같은 시험을 통과한 온전한 믿음을 상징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천국길을 거닐 자는 누구입니까? 온전한 회개를 거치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게 된 자를 이야기합니다. 물론 우리가 어떻게 온전히 회개하겠으며 우리가 어떻게 온전히 어, 믿음을 가지겠습니까? 주께서 우리를 온전히 회개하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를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하시고 또 우리의 끝까지 회개하는 모습과 끝까지 신뢰하는 모습을 보시며 온전한 회개라고 여겨주시고 온전한 믿음이라고 여겨주셔야 가능하겠지요. 어쨌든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모두 어, 바로 이 어, 맑은 유리 같은 정금길을 거닐 사람이기 때문에 온전한 회개, 온전한 믿음을 위해서 오늘도 몸부림치고 또 주의 도우심을 덧입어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길을 따라서 성 안으로 쭉 들어가면 성의 중심에 들어가겠죠. 우리가 보통은 관광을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변부부터 막 다 돌아서 이렇게 봅니까? 아니면 외국인들이 서울에 왔다고 치십시다. 그러면 어디서부터 보겠습니까? 보통은 이제 뭐 명동이랄지 아니면 이 종로에 있는 이제 궁, 궁이랄지 이렇게 센터로 들어와서부터 그 다음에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요즘은 또 우리 우리 교회가 있는 위치가 <laughs> 센터에서 여기 백이십삼 층 빌딩 요 근처에 이제 숙소를 잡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달지 이러잖아요, 그죠? 자, 어, 이제 그 중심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십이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교독하겠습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어, 곧 어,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이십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이제 어, 제일 먼저 아, 이 천국에서 하나님 예배드려야지 하고 또 어, 천국의 센터인, 말하자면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오면 경복궁 이제 먼저 들르고 뭐 이런 것처럼 쭉 들어갔더니 성전이 없는 것입니다. 좀 당황했겠죠. 어, 왜 성전이 없지? 자, 그런데 어, 성전이 없는 이유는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 그리고 어린 양이 친히 성전이 되심으로 따로 성전이 존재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 이제 성전이 뭐 하는 곳입니까? 하나님이 어, 지성소에 임재해 계시고, 하나님이 이제 구약 같으면은 제사라는 제도를 통하여서, 신약 같으면 예배라는 어, 이렇게 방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과 교제를 나누시는 곳이 성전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어, 이 하나님께서 모두 가운데 어디에서나 임재해 계시고 어, 모든 것을 통하여서 어, 교제를 나누시기 때문에 더 이상 장소로서의 성전이 필요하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서에 보면 회복되어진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거기에 핵심 용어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 이런 뜻인데요. 여호와 삼마가 온전히 이루어져서 어디에나 여호와께서 계시는, 그래서 모든 행위가 예배가 되어지고 모든 어, 장소가 성전이 되어지는 곳이 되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에덴 동산에서도 예배당이 따로 있었던 것은 아니잖아요. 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야, 주일이 되면 어, 안식일이 되면 예, 예, 정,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빨리 빨리 어, 어디 있고, 자 우리 어, 저기 가자. 그러면 뭐 어디 뭐 생명나무하고 선악과 근처에 예배당이 하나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여호와께서 어디서나 어, 찾아오시고 어디서나 교제하셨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 천국의 모습이 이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천국에 없는 것이 있습니다. 해와 달이 없습니다. 해와 달이 없는데 그 이유는 어, 하나님의 영광, 어린 양의 등불이 너무 환하여서 어, 이제 해와 달도 필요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으로 가득한 어, 곳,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어린 양의 생명의 빛이 온전하게 비치는 곳이 그 새 예루살렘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빛이 어, 있는 곳에, 다시 말하면 어둠이 있을 수 없는 어, 곳이 천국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사실은 어, 조금씩이라도 어둠이 있고요. 또 주기적으로 깊은 어둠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는 어, 이 해가 태양이 일곱 배나 더 밝을 것이고요. 어, 사실은 어, 밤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어둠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완전한 빛이 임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어, 이십사 절부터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어, 읽겠습니다. 어, 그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어, 교독하겠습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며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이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러라. 자, 이 성문은 보통 성이라는 것은 낮에는 열고 밤에는 닫죠. 왜냐하면 어두울 때는 도적이 올 수도 있고 적국이 기습할 수도 있고요. 예, 근데 이 성문은 닫히는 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빛이 있어서 이 어둠이 틈탈 수 없고요. 도적이 틈탈 수 없고요. 대적이 틈탈 수 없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빛 가운데 이제 찬란한 빛이 있는데 이 빛 가운데 만국이 들어오게 되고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들어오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빛만이 유일한 빛이고 이 빛만이 유일한 생명임을 만국이 알고 그 빛으로 몰려든다, 이런 뜻이고요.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들어온다. 여러분 보십시오. 사실은 어, 인간 속에 교만이 있기 때문에 작은 영역에서도 자기가 왕이면 왕자리 절대 안 내려놓습니다. 음, 용, 뱀, 어, 뱀머리하고 용꼬리 중에서 뭐 할래? 그러면 뱀머리 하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기질입니다. 그래서 어, 절대 왕들은 자기 영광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만국이 그 앞에 나올 뿐 아니라 왕들도 그 앞에 나온다는 것은 이제 그 빛 외에는 빛이 없음을 알고 만국 백성이 나오는 것, 게다가 어, 권세를 가진 사람들도 이 참된 권세 앞에 굴복하고 어, 그 참된 권세 앞에 자기 면류관을 벗어서 이렇게 기꺼이 맡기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때에 만국 백성과 만, 어, 만국의 모든 왕들도 이제 그 빛 앞에 어, 기꺼이 순복하며 따라오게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십육 절에도 보면 어, 그 일에 대해서 어, 나오고 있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어, 구원받을 사람들은 모두 만국으로부터 또 영광과 존귀를 전부 가지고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가지고 들어간다는 것은 어, 무슨 뜻이냐고 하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어, 기꺼이 드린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사실 어, 만민, 구약으로 보면 다 이방인들이죠. 이방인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을 위하여서 기꺼이 자기들의 모든 어, 물질들을 헌신하고 사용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예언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죠. 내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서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에 놀라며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을 위하여서 열방의 재물들이 또 이제 기꺼이 드려져서 선용되어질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아무나 들어온다는 뜻은 아닙니다. 천국이 문이 열려 있어서 아무나 들어온다는 뜻은 아닙니다. 빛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예 범접도 못하게 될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앞에도 이야기했지만 맑은 유리 같은 정금길을 그럴 수도 없고 걷고 싶지도 않고 근처에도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만국 혹은 땅의 왕들, 어, 이 사람들은 구원받을 사람을 이야기하고요. 이십칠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이곳은 생명책, 우리가 앞에 보니까 행위의 책이 있고 생명책이 있었잖아요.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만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운데 행위의 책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구원받을 때는 어, 생명책 때문에 구원받았다라고 해놓고 나서는요, 구원받고 난 이후에는 마치 자기 행위 때문에 그래 된 것처럼 교만하고 자랑하고 갑질하고 영적 갑질하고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정말 그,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그래 좋다, 행위로 하자, 행위로 해서요 이거는 어, 여러분들 행위로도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반드시 심판받지만, 여러분 마치 행위가 있는 것처럼 바리새인처럼 자랑했고 거짓했기 때문에 훨씬 중한 심판을 받을 뿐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생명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값 주고 사신 것밖에 없음을 알고 은혜밖에 없음을 알고 은혜로운 사람 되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 심판받을 사람의 부류가 세 부류가 어, 나와 있죠. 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속된 것, 가증한 일, 거짓말하는 자. 자, 속된 것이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어, 우상 숭배자를 이야기하고요. 가증한 일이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배교자를 이야기하고요. 거짓말하는 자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거짓 선지자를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우상 숭배하는 사람은 그 나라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권력, 물질, 쾌락을 하나님처럼 섬기고 그것 위해서라면 영혼도 팔아버리는 사람은 절대로 그 나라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요즘 이제 영끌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부동산 산다고 영끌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이 부동산 제도는 바뀌어야죠. 어, 정말 어, 성경에서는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땅은 소유의 개념이 아니라 사용의 개념입니다. 어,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이야기만 해도요, 뭐 빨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닙니다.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진짜 영혼을 끌어서 어, 투자해야 되는 것이 만약에 부동산이고 만약에 물질이라고 하면 그 사람은 우상 숭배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영끌해서 하나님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어, 이 속된 것, 다시 말하면 어, 이 세상 우상을, 물질, 권력, 쾌락을 숭배하는 자는 절대 들어오지 못하고요. 가증한 일이란 배교를 이야기합니다. 한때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그러고 나서 마치 자기 행위나 자기가 기도 많이 해서 자기 자리에 오른 것처럼, 그래서 내가 기도 많이 해서 은사 받았고 기도 많이 해서 능력 받았으니까 라고 하면서 자기를 높이고 사람들 앞에 갑질하고 사람들을 조종하고 통제해가지고 사람들을 착취해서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 있죠. 그 배교자입니다. 어, 그 사람은 은혜를 헛되이 받을 뿐 아니라 자기 때문에 수많은 영혼들을 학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절대 천국 들어오지 못합니다. 반드시 심판받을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자, 거짓 선지자, 마지막 때에 거짓이 크게 흥황할 것입니다. 신자는요, 다른 건 몰라도 거짓은 가까이 가서는 안 됩니다. 거짓은 절대 신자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야 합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 밀어내시고요. 이 천국의 값진 진주, 천국의 맑고 맑은 정금 유리 같은 그 길, 천국에서의 하나님과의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과의 교제, 천국에서의 그 빛, 어, 천국 백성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